뚜지야, 뚜아야. 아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역시 수영은 재밌어.
아빠, 내가 수영을 배워.
뚜맘, 자기도 들어와. 어? 왜 안 들어와?
난 지금 이게 좋아. 방해하지 말아줘.
표정이 좀 안 좋은데. 엄마 왜 저래? 어, 뚜지 수영 잘한다. 수영 누구한테 배웠니?
안 되겠어. 다 이리 모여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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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뭐 이래?
어, 어?
어, 무슨 일이야? 왜?
지금
왜왜왜왜왜 왜?
왜 똥 씹은 표정을 하고?
나는 갈 데가 없어.
어? 무슨 말 하는 거야?
조용히 쉬고 싶어서 여기 들어왔는데 금세 또 쫓아와가지고 시끄럽게 굴고.
어. 그러면,
위에를 한번 봐봐. 저거 아직도 안 치웠잖아. 엄마 방 원래대로 빨리 돌려놔.
아, 떨어졌어. 아빠가 먼저 그러자고 한 거야. 근데 내가 꾸몄는데 그렇게 뭐야.
안 그러면 앞으로 엄마 안방이랑 여기 다이빙, 어? 다이빙 룸 방, 문 다 잠궈 놓을 거야. 알겠어?
응.
에차.
아!
뚜아를 안고!
아! 나도! 펑펑! 팡! 아우!
야, 애들아, 모여봐. 아빠가 제안할 게 있어.
어?
아휴.
모여봐, 뚜지.
어디로 모여라는 거야?
아, 여기 있잖아. 야, 여기 우리 수영장 있잖아. 우리 이사하고 그대로 쓰고 있잖아, 디자인. 너 구닥다리야. 어? 이제,
아니야. 그냥 기본이 있는 대로 제일 좋은 거야.
아예 한번, 한 번 맡겨봐.
제발 참아줘.
아, 뚜마. 우리 디자인 전문가들이라고! 그지?
아니, 뭘 보고 믿어?
디자인 삼총사, 뚜빠!
똥제! 와!
야, 우리 디자인 삼총사, 우리 여기 봐봐. 일로 와봐, 뚜맘.
여기!
보여?
저건 또 뭐야? 어?
여기, 이쪽 바깥, 바깥쪽 의자로 앉아봐. 슉. 이름 나올 수 있어.
뭐야?
바깥쪽 의자로 앉아.
뭐?
그리고 이 비밀 공간도 나올 수 있는데, 이거 우리가 꾸몄어.
아, 이게 뭐야?
음. 자기 없는 사이에 우리가 꾸몄, 꾸며,
밤 되니까 내가 하트 넣은 거 정말 예쁘지?
아, 너무 예뻐요. 여기 화장실은 뚜아가 지었어.
이게 화장실이야?
어, 거기 남자 화장실이야! 뚜맘! 아이. 분홍색이 여자 화장실이야.
아니, 문은 두 개인데 변기는 왜 하나야?
이거 위에서 다 보여. <laughs> 다 보여. 야, 이거,
이거, 어머, 이건 뭐야?
이거 아빠가 비밀 공간.
내 비밀 공간. 뚜맘의 잔소리를 피해서 올라가 있을 곳. 슉.
야, 사실 엄마 카페야, 카페.
아, 자기,
어.
아니, 아이고, 근데, 야,
천국으로 가는 계단을 이미 미리 만들어 놨구나.
그렇지. 여기가 바로 천국이거든. 근데 이미 자기한테 들켜서 이제는 우리 여기는 공용으로 쓰는 공간으로 바꾸도록 해.
공룡?
공용으로 그냥 같이 쓰자. 야, 내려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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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공룡, 공룡, 공룡이 뭐야?
아, 빨리 내려와.
왕, 왕 공룡?
빨리 수영장 꾸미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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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이리 와봐, 모여.
어, 어. 야, 수영장인데, 어, 뚜맘도 같이 꾸미자, 이번엔.
그래서 지금 어딜 꾸미겠다는 거야? 수영장? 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오늘 엄마에게 맡겨보자.
이제 이번, 어, 수영장 일단 다 밀어버릴게. 이거 팔아버리고.
으, 지금이 딱 좋아.
그러면은, 딱 좋아, 지금이?
그만두자.
여기 수영장 물, 물 안에도 꾸밀 수가 있대. 어? 자, 여기 수영장 안에 꾸밀 사람은 안에 꾸미고, 어? 여기 밖에 꾸밀 사람은 밖에 꾸며요. 최고의 수영장.
아빠 어디 꾸밀 거야?
나 여기 밖에 할래.
난 물속.
아.
그래, 물속으로 들어가서 빨리 꾸미세요.
나도 물속.
자, 저, 쭉쭉 꾸며볼게요.
수야 꾸미자.
왜?
아니, 지금 이거 잔디잖아. 굳이 이걸 바꿀 필요가
수영아.
거긴 안 바뀌어.
있나? 아, 그래? 그럼 뭘 바꾼다는 거야?
수영은
여기, 여기, 여기. 보여?
아, 너무 버겁다.
야, 너 약간 이집트 고급스러운 약간 황실 수영장 같지 않아?
엄마.
아니야, 머리 아파. 눈 아프다고. 내가 진짜 인테리어가, 어? 뭔지 보여주겠어.
바닥은 뚜맘이 골랐고, 벽지는 뚜아 골랐어요. 일단 이걸 해줄게요. 쭉. 알아서 꾸미세요, 이제. 쭉쭉쭉.
괜찮아? 그치?
약간 일식집 같긴 한데.
오, 밖에서 보니까 수영장 같아. 오.
이건 수영장 앞 그냥 바닷속 같은데?
그러니까 왜 너무 예쁜데? 뚜아, 뚜지 뭐 하고 있나?
근데 여기 지금 어 바닥을 좀
근데 이게 좀 힘든 게, 이게 힘든 게요.
아, 안에서 꾸미고 있어? 네.
이게 나는 바닥 내려가서 좀 제대로 좀 하고 싶은데 자꾸 떠올라가지고.
아 저도요.
대충 해요. 대충 해요.
대충이라뇨. 대충 하니까 지금 집이 이, 이 꼴이 난 거예요.
어? 나 갑자기 안, 안개 기계 찾았어, 안개. 아빠, 또 대나무는 뭐야?
이게 뭐죠? 뭘 쏘는 거야, 여기?
어. 아니, 안개.
뭐야, 이건? 왕관 뭐야?
여기 용왕님이 사시는 곳이거든요?
아, 그래? 용왕, 용왕, 용왕을 꾸미는 거야?
아, 이거 좀 여보, 이거 좀 옮겨주세요.
어휴.
여기, 이 벽이요. 여기, 여기, 이 벽, 여기.
잘 꾸미고 있네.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어렵다, 이.
여기?
어, 여기.
여기? 아하.
엄마 있는 곳에서 좀 놔줘.
여기에 무대.
어, 색깔 바, 엄마, 이거 색깔 뭘로
공연할 수 있는 무대.
응.
할까?
뭔지 알겠지?
어, 뭔데?
음.
거기 위에,
네!
어, 꾸미기 잘 돼가나?
아, 그러면 깜짝 놀라요. 밑에, 밑에 팀 잘 돼가요?
근데
비밀이에요.
아래 안 보여?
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Yo, yo, yo! 나는 아빠를 제일 좋아하지! 랩해주세요, 이거.
나는 아빠를 제일 좋아하지.
엄마, 여기 가운데가 좀 허전해.
나는 좋아 아빠 좋아 정말.
<laughs> 알겠어요. 오, 무대 잘 꾸몄어. 근데 아빠 좀 더 화려했으면 좋겠는데, 무대. 야, 밑에 팀 잘 돼가나 보고, 있- 보고 있자. 보고 오자. 슈! 뭐야? 오, 야. 여기
오.
아, 뭐야.
두 개.
누가 염탐하래.
아니, 이거 대결 아니야, 이 사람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이 대결 본능. 어?
자, 봤으니까 올라갈게요. 좀 더 분발해줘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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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아빠 점프를 하면서 올라가면 더 빨리 올라.
아, 그래?
TV 놔줄까, 엄마? 어때? 하나.
그거 하나 정도 괜찮아. 너무 여러 개 하면 정신없어. 하나 정도 괜찮아요.
너무 여러 개 하면 하나 정도 괜찮.
네, 하나 정도는 용서해 줄 만해요.
음.
음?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상어 출연, 상어 출연.
그게 뭐야?
수영장에 상어 출연. 그 해변가 느낌 내, 내게 하기 위해서 상어를 좀 배치했어요. 어때요?
아, 이건 또 뭐야? 무대예요, 뭐예요? 무대 어때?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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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아, 아, 아.
아, 그건 내가 부를 거야. 나와! 아침 먹고 땅 집을 나서려는데 화
아, 잘하네요. 역시. 여러분, 여기 텔레포트라는 게 있어서 놨어요. 엄청 비싸요. 3,000원인데.
하늘성으로 순간이동.
어? 뭐야, 이게?
여기 어디야?
어? 물약 파는 곳이다. 하늘성.
나도 갈게.
어? 야, 쓸모없다, 이거. <laughs> 쓸모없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쓸모없다.
쓸모없어. 쓸모없어, 쓸모없어, 쓸모. 쓸모없는 것 같아. 팔아버리자, 저거. 필요 없어. 어, 돈 아까워. 팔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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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버려. 어, 정가에, 오케이! 정가에 팔았어요. 우리 수영장 이렇게 바뀌었어요. 네?
아,
대박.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속 안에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 봐요. 수영장 바닥과 벽, 호텔식 같지 않아요? 멋있죠?
벽 왜 이래요?
벽, 이거 호텔식이에요. 약간 그리스, 그리스식? 그 다음에,
곰팡이 같아요.
곰팡이라뇨! 자, 그 다음 수영장 바깥에 이 상어떼들.
아,
어?
이게 뭐예요?
나를, 나를 잡아먹으러 오고 있다. 수영을 하고 왔는데, 슝, 어머! 어! 상어야! 도망가! 하면서 수영 실력이 늘, 늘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쪽에는 백사장을 만들었어요.
아, 그런 거예요. 아, 여기요.
백사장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무대. 해변가에 보면 꼭 무대가 있죠?
무대 제가 만들었어요.
여기서 노, 여기서 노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랄랄랄랄랄. 그 다음에 귀여운 의자 놔줬고, 야자수 놔줬고, 여기, 여기 수영했으니까 샤워실, 그 다음에 분수 의자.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 다음에 물속은 어떻게 꾸몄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저 여기 어딘지 아세요? 물속에 들어왔습니다. 야, 이게 물속이라고 느껴지지가 않아. <gasps> 물속의 분수가 어떻게 저렇게 어떻게 가는 거죠? 말도 안 돼. 어?
말도 안 돼. 제가 했어요.
진짜 이건 뭐예요?
이거요? 이건 용궁의 자리입니다.
이거는
용궁의 용궁의 자리. 아, <laughs> 용 용왕님만이 앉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와, 대박이다.
제가 바로 용왕님입니다.
아, 그래요?
네.
네가 용왕이었어?
응.
앞으로 용왕님이라 불러야겠네.
응.
용왕님.
용왕뚜아라고 불러.
알겠어. 용왕뚜아. 그 다음에 이건 뭐야?
난 똥지라고 불러줄게.
어, 보석이다! 보석 훔쳐갈게. 안녕.
야!
어, 아, 조명이었네. 아, 난 진짜 보석인 줄 알았잖아.
에, 속이기.
해요.
아니, 너무 수영장 밖을 우리 그, 우리 방이나 애들 방처럼 너무 똑같이 꾸민 거 아니에요?
아빠, 어떡해.
구분이 안 가던데?
아, 너무
너무?
아빠, 어떡해.
예쁜데?
뭐가 이뻐. 나 이거 내일 다 갖다가 당근에 팔 거야.
여러분들 마음에 드나요?
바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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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어.
아니야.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요?
아니야.
안녕.
네, 마음에 든다고요? 알겠어요. 우리 뚜뚜 패밀리 분들은 어떠신가요?
아니야.
예쁘죠? 자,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 집을 언제 다 꾸밀지 모르겠지만 하나하나 꾸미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지금부터 똥지였습니다.